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최신 블루투스 이어폰 삼 종을 소개해드릴게요. Sanag C 십육 S, 샤오미 비아이엠 브이 구, 그리고 레노버 엘피 칠십오 TWS 이어폰입니다. 각 제품의 기능과 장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Sanag C 십육 S입니다. 이 이어폰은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사 기술을 탑재하고 있어요. 안정적인 연결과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. 이 이어폰은 십삼 드라이버를 장착해 깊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음악을 들을 때 정말 몰입감이 뛰어나죠. 그리고 아이피엑스 칠 방수 등급 덕분에 땀이나 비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운동할 때도 안심이죠. 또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해요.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삼십 시간 사용할 수 있는 긴 배터리 수명도 큰 장점입니다. 다음은 샤오미 비아이엠 브이 구 이어버드입니다. 이 제품은 스테레오 사운드를 제공하여 음악과 통화 모두에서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. 에이에이씨 코덱을 지원해 고음질 음악 감상이 가능하고 아이피엑스 사 방수 기능으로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합니다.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이 이어버드는 최대 이십 시간 사용 가능하며 충전 케이스로 추가 충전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레노버 엘피 칠십오 티더블유에스입니다. 이 이어폰은 블루투스 브이 오 점 삼 기술을 탑재해 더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. 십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깊고 풍부한 음질을 제공하며 아이피엑스 오 방수 기능으로 땀과 물에 강해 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충전 케이스가 함께 제공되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충전할 수 있고 터치 컨트롤과 음성 비서 지원 등 다양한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. 이렇게 Sanag C 십육 S, 샤오미 비아이엠 브이 구, 레노버 엘피 칠십오 TWS 블루투스 이어폰을 살펴보았습니다. 각 제품은 고유의 기능과 장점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이어폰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